중앙에 서셔서요. 그동안 이런 포토타임은 많이 해봤죠? 네, 좋습니다. 먼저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어, 폼 미쳤다. 네. 아, 좋습니다. 정면 봐주시고요. 정면에 지금 우리 포토 기자님들께서 많이 와주셨어요. 뒤쪽에 미디어 관계자분들도 많이 와주셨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지금 슈퍼슈퍼 동작도 좀 해주고 계시는, 이게 이번에 시그니처인가요? 아, 좋습니다. 그러면 그 상태로 오른쪽도 좀 봐주시고요. 정면 아래쪽 그 상태로, 어, 좋아요. 이번에 앨범 그 타이틀이자 그리고 타이틀곡 제목 슈퍼 슈퍼에 맞는 포즈. 자, 이제 그러면 그 트로트계의 아이돌다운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? 요즘 유행하는 뭐 하트도 좋고 볼콕이 요즘 또 유행. 어, 그쵸. 다시 왔어요. 볼콕 가볼게요. <laughs> 자. 아, 좋아요. 볼보이 볼콕 하나하나 이겨내야 돼요. 자, 정면 아래. <laughs> 네. 네, 아래쪽 봐주시고요. 사진은 영원히 남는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고요. 네네. 뒤쪽도 봐주시고요. 그 상태로 시선. 어, 좋습니다. 왼쪽, 어, 어려운 길을 가고 계시네요. 굳이. 자, 왼쪽도, <laughs> 왼쪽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그리고 정면 아래쪽 다시 한번. 왜냐면 오늘은 영탁 씨의 무대이기 때문에 포토타임이 본인밖에 없어요. 네. 이거 안 하면 너무 아쉬울 것 같다. 하나만 더 해볼까요, 영탁 씨? 좋아요. 어려운 길을 또 가고 있네요. 자, 이 초간은 머물러 줘야 돼요. 그래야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네, 다리 드는 거는 포기를 하고요. 그리고 반대쪽도. 예, 그쪽으로 또 보고 반대쪽 팔을. 좋습니다. 오늘 다채로운 사진들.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팅 한번 해볼까요? 자, 이번 슈퍼 슈퍼 파이팅! 정면 아래쪽 봐주시고요. 마지막으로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아, 좋습니다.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